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얼마나 수고들이 많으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이로하심과 인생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 볼테르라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무신론자였습니다. 철저한 무신론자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철저하게 부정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인쇄소를 세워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책을 펴서 팔기도 했습니다. 불신에 빠져있던 프랑스 사람들은 그의 연설을 듣고 박수갈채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볼테르는 더욱더 신이 나서 파리의 한 대로에 서서 하나님을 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살아계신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을 향해서 욕짓거리를 하고 있는 내게 저주를 내려서 나를 이 자리에 거꾸로 뜨리도록 하시오. 그런데 그런 볼테르가 나이가 들어 병이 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앞에 이르게 되었을 때 회진을 하고 다니던 의사 선생님을 붙잡고, 선생님, 내 생명을 육 개월만 더 연장해 줄 수는 없겠습니까? 만일에 내 생명을 육 개월만 더 연장시켜 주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제 재산 전체를 선생님께 드리겠습니다. 의사는 볼테르의 이야기를 듣고 매우 난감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육 개월은 고사하고 여섯 시간도 선생님의 생명을 연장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처럼 원기왕성할 때 붙잡았던 그의 무신론의 신념이 죽음 앞에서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볼테르는 여섯 시간도 연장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점점점 죽어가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 나는 지옥으로 떨어져 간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한 부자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부자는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이면 날마다 화려한 옷을 입고 호의호식하면서 사치스러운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부자가 갑자기 죽게 된 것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죽었는지 알 수가 없지만 감기 때문에 죽었는지 아니면 심장병으로 죽었는지 아니면 고혈압으로 죽었는지 알 수가 없지만 이 사람이 갑자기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메어다가 땅에다가 장례를 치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충격적인 사실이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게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무덤이 인생의 마지막 종착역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부자는 안타깝게 지옥에 떨어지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남부러울 것이 없이 호의호식하면서 세상 연락을 즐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죽어서는 지옥에 떨어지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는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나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는 곳, 그것이 바로 지옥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지옥에 대해서 여러 군데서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옥은 어떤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 보게 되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당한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얻지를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저희를 피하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옥은 참으로 고통스럽고 무서운 곳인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가 이 무섭고 고통스러운 지옥에 떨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부자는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웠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데 그 하늘에 누가 있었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품 안에는 자기 집 대문 앞에서 구걸하며 살던 거지가 안겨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부자가 소리 높여 아브라함을 향하여 간청하게 됩니다. 그 부자의 간청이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의 간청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긍휼이란 말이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교만하게 살아온 부자답지 않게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가 무엇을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누굽니까? 거지가 아닙니까? 자기 집 대문 앞에서 구걸하며 살던 거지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지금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손가락 끝에 물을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사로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거지의 손인 것입니다. 거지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더러운 손입니다. 꾸정물이 흐르는 손이요, 냄새난 손입니다. 그런데 그 냄새난 손에 손가락에 물을 찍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그의 혀에 떨어뜨린들 불꽃 가운데서 고통하는 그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 물 한 방울로 온몸이 시원해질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고통의 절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옥은 이처럼 고통스러운 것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옥은 이처럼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마저도 거절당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세상에서는 흔하고 흔한 그 물도, 물 한 방울도 거절을 당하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긍휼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순간 국민들은 그에게 무엇을 요구하게 되었습니까? 청와대를 나가라, 청와대를 당장 나가라, 청와대를 당장 비우라고 합니다. 삼성동 자택에 보일러가 고장이 나고 가구도 준비가 되지를 않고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가 없는 그러한 환경인데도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당장에 나가라고 외쳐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옥의 실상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지옥은 전혀 긍휼이라고는 없는 곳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물 한 방울의 긍휼을 간청한 부자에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천국과 지옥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여기에서 거리로 건너갈 수도 없고 그곳에서도 이리로 건너올 수 없는 큰 구렁텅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서로 왕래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옥은 어떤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옥은 한 번 가면 돌이킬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이별과 끝없는 후회만이 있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옥의 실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옥의 실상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들이 사랑하는 형제 그리고 친척 이웃들에게 최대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지옥에 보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옥에 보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나도 지옥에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도 지옥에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건성으로 신앙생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도 구원받아 천국에 가야 되고, 내 가족들도 천국에 가야 되고, 내 형제들도 천국에 가야 되고, 내 이웃들도 천국에 가야 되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옥에 보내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 부자의 간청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고통받는 곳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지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지옥만큼은 자기의 형제들이, 다섯 형제들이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부자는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도움을 요청했으나 거절당하게 되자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에게 모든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세상에서 자기처럼 자기처럼 살고 있는 자기 형제 다섯을 생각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없다라고 한다면 아직 세상에 살고 있는 다섯 형제만큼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형제들 가운데 이 고통받는 곳에 가고 있는 사람은 몇 사람이 되고 있습니까? 부자는 다섯 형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받는 곳을 향해서 다름질 치고 있는 우리의 형제들은 몇 사람이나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의 형제들은 몇 사람이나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될 형제들은 몇 명이나 되십니까? 지금이야말로 관심을 갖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부자의 세 번째 간청이 무엇이었습니까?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달라고 합니다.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사로를 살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사로를 살려주어서 나사로를 우리 아버지 집에 보내어서 다섯 형제들에게 지옥의 실상, 고통스러운 지옥의 실상을 증언하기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이 고통스러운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자는 자기 형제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 형제들이 얼마나 교만한지, 얼마나 완악한지, 웬만한 사람이 전도해 가지고는 씨도 안 먹힌다라고 하는 사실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무엇을 생각이 된 것입니까? 죽은 자를 살려보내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려보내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서 지옥의 실상을 이야기하게 되면 그들이 듣고 돌이킬 게 아니냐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런 것입니까? 부자의 열정을 보십시오. 얼마나 대단합니까? 세상에 남아있는 다섯 형제를 구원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온갖 정열을 다 쏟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 모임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은 자가 있다 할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와 선지자에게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그 누구랄지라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모세오경 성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행하는 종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하나님의 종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그 누구랄지라도 천국에 이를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결국 어디에서 난 것입니까? 믿음은 결국 어디에서 나는 것입니까? 말씀을 통해서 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우리들에게 믿음이 생겨나게 되고 우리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실 때마다 무엇을 물으셨습니까? 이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까? 아닙니다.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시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오라버니를 잃어버리고 슬픔에 잠겨있던 슬픔에 잠겨있던 마르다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묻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무엇에 대한 문제인 것입니까? 천국과 지옥은 무엇에 대한 문제인 것입니까? 이해의 문제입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인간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신앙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까? 신앙을 자꾸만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에게 물었습니다. 육차원 세계를 넘어서 또 다른 세계가 있습니까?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인슈타인이 하는 이야기가 그것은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은 신앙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인 것입니다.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왜 부자가 지옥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까? 왜 부자가 지옥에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귀한 물질을 가지고 자기 배만 채우는데 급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배만 채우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천국과 지옥을 믿고 살았다라고 한다면 그가 그렇게 인생을 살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집 대문 앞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헌데를 앓고 병들어 신음신음하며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거지가 있었습니다. 밥을 제대로 먹지를 못해서 추위에 부들부들 떨면서 죽어가는 거지 나사로가 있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보살피기는커녕 그냥 지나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냥 내버려두게 된 것입니다. 부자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웃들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하나님도 안중에는 없었습니다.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긍휼 없는 심판을 받게 되고 결국에 지옥에 떨어지는 불행한 인생이 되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자는 지옥의 고통 가운데서 무엇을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옥에서 들려오는 부자의 간청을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들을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다섯 형제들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로를 살려보내어 내 형제들에게 전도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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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만큼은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살인마 김대두를 아십니까? 열여덟 명이나 잔인하게 죽였던 사형수 김대두를 아십니까? 김대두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 동네에 있는 교회가 나를 밧줄로 꽁꽁 묶어서라도 교회로 인도했다라고 한다면 오늘 내 인생에 이 처참한 모습은 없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밧줄로 메어서 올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밧줄로라도 꽁꽁 묶어서 데리고 와야 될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바로 누구인 것입니까? 이제 우리는 행복 모임을 통해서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애쓰고 힘써야 될 때인 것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때인 것입니다. 지금이 은혜의 때인 것입니다. 지금이 기회인 것입니다. 지금이 지나게 되면 영원한 후회만 있을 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면서.